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새소리 가득한 잣나무 숲속에서 하룻밤 보낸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냥 떠나기에 용기가 안 나시는 분들에게 먼저 다녀온 곳을 보여드릴 테니 용기 내서 도전하세요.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백패킹인 듯 아닌 듯한 느낌을 주는 신기한 서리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을 다녀왔습니다. 서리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은 5분 정도의 산행으로 도착하는 곳이지만 도착했을 때 느낌은 산속을 한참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백패킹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백패킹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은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캠핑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서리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은 장작, 나뭇가지 불은 안됩니다. 요금은 1인 8,000원, 차량 한 대 10,000원이고 편의시설은 화장실이 전부이고 푸세식이니 마음의 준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리는 도착순으로 선점하시면 되니 참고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쓰레기통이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 쓰레기는 되가져가셔야 합니다. 안내도 또한 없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주차장에서 안내를 받고 주차를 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택시도 이곳까지 올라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주차장에서 박지까지는 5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길은 흙길이고 완만하지만 배낭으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박지는 잣나무 숲에 단차를 두어 10층 정도로 되어 있고 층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니 어느 곳에 피칭을 하셔도 잣나무가 빼곡하여 해먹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리는 높은 곳이나 낮은 곳이어도 잣나무가 에워싸고 있어 어디든 상관없지만 개인적으로는 화장실이 멀리 있으니 화장실 가기에 용이한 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봄이 한층 다가왔지만 밤과 새벽에는 기온차가 심하니 꼭 보온을 위한 제품을 한 번 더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서리산 농장이라고 치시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 안내를 받아 주차하시면 되고, 대중교통은 현리터미널에서 버스 40-11번, 74-1번, 74-3번 버스를 타시고 상동리 회관역에서 하차하셔서 입구까지는 30분 정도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출발해 볼까요?
여기다 하면 될까요? 네.
아, 좋아. 원래는 뭐 어떤 거 하세요?
저요? 원래 본업은
There ain't no sunshine like they say. Every time she's gone away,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I love the way your skin reminds me of the days when we were young and free. A simple melody could take us to a place where it's just you and me. But when you're out there on your own, I'll be waiting here back home, wondering if you're missing me, 'cause I'm missing you. There ain't no sunshine like they say. Every time she's gone away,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And I'm losing sleep here in LA, thinking about them good old days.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I love the way your smile can drive me crazy even when you're not around. The fragrance of your love has got me high and I ain't ever coming down. But when you're out there on your own, I'll be waiting here back home, hoping that you're missing me, 'cause I'm missing you. And there ain't no sunshine like they say. Every time she's gone away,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And I'm losing sleep here in LA, thinking about them good old days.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I think I wanna, I think I wanna hold you. But there ain't no sunshine like they say.
네, 다 익은 것 같은데요.
Every time she's gone away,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I'm losing sleep here in LA, thinking about them good old days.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맛있어요. 아,
훌륭한데?
먹어볼까요? 맛있는데요? <laughs>
이거 무슨 라면 맛인데? 이런 라면 맛이 있는데?
이거 부셔질 것 같아. 매워?
매워. 넣자마자 매워.
<laughs> 이거지.
맛있다.
이거예요.
다음에 또 같이 그냥 떠나볼까요? 이 텐트가 진짜
누가 놀래켰나 보다. 가정적인 남자네.
들이 이제 불편한 거지, 그런 장면들이.
너무 너무 힘드니까.
응. 되게 재밌었거든.
7시간 동안 지금 저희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아우, 1시가 다 됐어.
네, 정리하고 이제
1시야? 아, 이거는 아니야. 고양이.
간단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리산 캠핑장은 초보 백패킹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경험을 좀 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박지는 이렇게 층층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박지를 칠 수 있어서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편의시설은 이제 개수대나 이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도 챙겨 오셔야 되고요. 화장실, 조금 열악한 화장실 하나 있는데 그거 말고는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한 번쯤 오셔서 여기 잣나무숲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여기서 하룻밤 주무시면서 백패킹 하시는 것처럼 생각도 좀 많이 하시고 즐기시다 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음식은 저희가 이제 삼겹살, 해물탕, 추 새우전, 해물탕에 라면, 과자, 먹태, 술 이제 7시간 동안 음식을 먹었는데 혼자 올 때는 이제 이것저것 챙기기도 뭐하고 많이 안 챙기고, 백패킹을 할 경우에는 이제 무겁다 보니까 많이 안 챙기는데 진짜 많이 잘 먹고 즐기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혼자서 캠핑을 하다 보니까 이제 혼자 하는 게 굉장히 익숙해졌던 것 같아요. 이제 우연치 않게 인연으로 봉캠 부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캠핑장에 오게 됐는데, 같이 오니까 음식도 더 맛있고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좀 즐겁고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리산 캠핑장 일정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시는 분들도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려가기 전에 이 캠핑장 주변을 좀 산책을 하면서 어떤 곳이 있는지 좀 촬영해서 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 주시고 싶은 장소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언젠가는 꼭 다녀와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그냥 떠나자 였습니다. 이제 아침 먹으러 갈게요.